그치? Thank you for your interest in W H S basketball camp. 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Our camp is designed. 요거 조심해. 수동태. 뭐뭐 되어 뭐뭐 하도록 디자인되어 진다야. To help young athlete, 도와주기 위해서 젊은 애들을. 애들이 help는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와도 되고 동사 원형 와도 돼. To fulfill, 채우다야. 그들의 잠재력을. 시험에 나올 거 없습니다, 거기. Be designed to만 조심하면 돼. We do this by offering an enriching educational fun environment. 우리는 한데 이것을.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This가 가리키는 거는 이거야. Help young, 다시 미안. 이거야. 젊은 선수들이 그들의 잠재력을 채우기 위해서 도와주는 거야. 우리 이걸 한데 by ing야. 제공함으로써 enriching, enrich, rich가 부유한, enrich가 부유하게 하다야. 부유한 educational 교육이 되고 fun environment 재밌는 환경을. Attendees, attend에다 써 거기다. Attend가 참석하다야. Attendee 하면은 참석하는 사람들이야. 참석을 받는 사람. 그렇지? 어, 참석하는 사람은 will receive 받을 거래. Training 훈련을 from the past and present 과거에서 현재까지 high school coaches 과거 현재 코치들에 의해서 as well as 뭐뭐 또한 current college player 지금 대학 선수들로부터. 중요한 거 없습니다. As well as만 조, 조, 접속사만 조심하면 되고요. Our aim is 우리의 목표는 is 뭐뭐이다 to 이게 보어네. 배달, 전달하는 거래. High quality 높은 품질의 instruction 지시를 지도를 that brings out 가져오는 the best 최고를 in each player 각 선수들에서. 괜찮아? 중요한 뭐 재밌는 거 없습니다. 재밌는 나올 만한 거 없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고요. 할 거 없고요. 여기고요. 이십팔 불이고요. To join you must register 할 거 나머지는 할 거 없습니다. 시험에 이거는 시험에 나오면 안 되는 지문이야. 틀리면 안 되고요. 아마 이건 여기 내용 있지? 어? 내용 일치 문제 나올 거야. 영어로 쓸 거야. 한국말로 쓰던가 그거 조심하면 돼. 오케이.